출근. 머리가 레이어드 쳐가지고 파마는 실패하고 레이어드 쳐서 이렇게 고데기 하니까 예쁜 것 같아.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비. 아, 있잖아. 아, 아, 뭐야. 오. 아. 아이씨. 아니, 말도 안 돼. 이천육백이래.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지?
돈 많이 벌면 시키자, 고민해.
아, 그래.
열심히 살게.
맨날 돈 많이 벌면, 많이 벌면, 언제 많이 벌면.
그니까 할 건 개 많아.
사무실 업무 끝내고 지금 김밥 사러 왔어요. 오늘 점심도 김밥입니다. 촬영하러 청주에 가고 있어요.
맛있겠다.
아, 어떡해. 와, 안에 좋다. 급하게 촬영 끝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완전 망했어요. 촬영 망해가지고 너무 집에 오는데 찝찝하게 오고 너무 또 싱숭생숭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런 잡생각 없을 때는 진짜 운동이 최고기 때문에 운동을 오자마자 오면서 예약했어요. 에스티엘 걸로 위아래를 이렇게 입었습니다. 운동복은 이렇게 입고 운동 다녀오겠습니다. 아, 갔다 와가지고 이거 먹을 거라서 엄마! 엄마! 이거 꺼내놓고 가겠습니다. 잘 놓고 있어라잉. 먼저 조용하다. 조용하다. 안녕하세요. 무서워. 과연? 왜 김밥밖에 안 먹었는데 왜 이러지? <laughs> 근육인 거야? <laughs> 잘하긴 뭐래요. <laughs> 뭐? 나도.
자, 로잉맛 준비됐으면 이백오십.
배고파. 음.
아, 살 것 같다.
음.
아니, 초코우유 마시니까 뭔가 숨이.
음. 이게 사람 사는 거지. 저긴 지옥이지.
아. We eat 떡볶이 and 스팸 참치 마요. You know what I'm saying? Yes.
손을 씻어요. 음, 좋아요. 어, 요거 쓰거든요. 논픽션 상탈 쓰는데 진짜 좋아요. 핸드크림으로 아주 딱입니다. 씻고 먹을까 그냥 먹을까 하다가 양치랑 세수만 하고 개운하게 먹고 싶어서 찝찝스 해서 떡볶이. 양치는 끝이 났고 저는 늘 그렇듯이 오일로 화장을 지워줄 건데 오일을 요거 사용해줄게요. 이게 피부가 화났을 때는 오일조차 좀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요 스킨천사 제품은 센텔라 추출물을 담아가지고 그 진정 케어가 오일부터 가능한 점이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를 사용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에요. 이렇게 해서 잘 문대서 딥클렌징을 해줄 거예요. 되게 가벼운 제형인데 세정력이 좋고 눈이 시리지 않아가지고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저는 오일을 안 쓰면 화장을 지운 느낌이 안 들어요. 여러분들도 그러세요? 오일 단계를 무조건 무조건 해줍니다. 클렌징 때.
눈이 안 보여! 샅샅이 드러나고 있는 민낯. 그 다음에 이렇게 일 차로 싹 지워줬으면은 이 차로 요 앰플 폼을 써줄 건데 요거입니다. 이게 약산성 클렌징 폼인데 저도 클렌징 폼 진짜 유목민이거든요? 약간 약산성이라고 하면 순하고 자극이 없는 대신에 거품이 일단 잘 안 나고 이 개운한 느낌을 좀 포기를 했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보여드릴게요. 색깔은 이런 색깔이에요. 약간 흑색, 황토색 살짝 묻혀서 이렇게 비비면 짠! 거품도 이렇게 잘 나고 그 약간 세정력을 보완했다고 하더라고요. 얘를 잘 코에 점이 두 개 생겼어요. 이렇게 세수하고 나서도 뭔가 당기지 않고 좀 촉촉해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세수 끝! 한마디 말도. 오, 대박. 이거 분모자랑 요거 밀떡, 이거는 소스랑. 아씨. 응. 미용실을.
어떤 이
네? 네?
참기름? 참기름이 여기. 고추장 여기 없네.
<gasps> 뜨거. 와우. 뭐야.
아니.
감 있죠, 열정이.
맛있어. 음.
남학생들에게 그랬다는.
음.
어, 여학생 막 매니저하고.
음. 진짜 꿀맛이다.
아, 만두 맛있다.
돈값 꽤.
음. 오. 음, 맛있어. 오늘은 그, 그 천안에 크림당이 생겨가지고 거기도 친구가 하는 데라 오늘 가서 사진을 찍어주기로 해가지고 조금 예쁘게 옷을 입었습니다. 오늘은 예쁘게 화장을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날이 좀 풀리면서 스킨케어를 조금 가볍게 바꾸고 있는데 스킨천사 제품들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조금 저는 생소한 브랜드이기는 했는데 어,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게 센텔라가 들어있어서 피부 진정 케어에 되게 좋더라고요. 앰플이 요건데 정말 정말 대용량이에요. 이 손바닥보다 커요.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 요거 사용해줄게요. 포이드로 톡 올렸어. 톡. 음, 올려요. 엄청 가벼운 물제형이어가지고 여러 번 레이어링 하기가 되게 좋고 속건조 잡기가 좋더라고요. 이게 병풀 추출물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담은 앰플이어가지고 정말 강력한 진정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건성분들은 조금 데일리로 쓰시기에는 좀 건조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살짝 마지막에 오일을 살짝 해가지고 추가해서 발라주고 있어서 약간 수부지 분들이나 지성분들한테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앰플이랑 크림을, 이 크림을 사용하면 되게 궁합이 찰떡이거든요. 이 제품은 딱 soothing 느낌이에요. 짜면 짠! 요런, 요런 제형의 크림입니다. 이거는 약간 사용하자마자 쿨링감이 확 느껴져가지고 예민한 피부를 약간 가라앉혀주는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앰플이랑 같이 사용해주면 너무 무겁지 않고 속건조를 잘 잡아줘서 그런지 이렇게 하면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 조합으로 데일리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일을 발라지 않아도 안 건조하네. 팡팡이를 이렇게 대용량으로 사다 봐서 앞머리를 내릴라 했는데 이제 뭔가 제 나이 정도 되니까 친구들이 하나둘씩 사업을 하기 시작했어. 약간 지금이 그런 시기인가 봐. 약간 조금 가볍게 상쾌하게 해볼게요. 메이크업을. 저는 굉장히 오늘 가볍게 그냥 해줄게요. 오늘 좀 상큼하고 싶은 날이니까 크리니크, 크리니크 헤더팝. 뭐요, 뭐요? 그냥 막 하는 거예요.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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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터치는 그냥 막 이렇게 바르는 거고. 입술도 삥꾸삥꾸하게. 귀를 꽂아봤을 때 웨이브가 들어갔으면 좋겠는 부분을 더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이런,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잡아서 넣어주면 음, 내일 요거 샤넬. 음. 네, 네, 이렇게 입었습니다. 너무 예쁘다. 자켓이랑 청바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입어주고 저는 나가보겠습니다. 아, 정말. 아, 정말. 야, 내 조카야. 삼촌 인사해, 이제. <laughs> 가자. 아, 어, 전데? 쟤, 그 와중에 저. 아, 아저씨, 저 좀 나와주세요. 아, 맛있겠다. 얘네 너무 귀엽다.
응, 맛있다. 아, 초코네.
어때?
요즘 좋아하는 초코 봤네.
어. 맛있어?
어때?
아니. <laughs> 최준 언니.
궁금해. 맛있어? 응? 음.
아, 오, 커피 진짜 맛있다.
그치? 음.
아메리카노. 야, 커피 맛있는데?
커피 맛있어.
이대로 해. 어, 이대로 해.
어, 커피 맛있어.
아, 안 왔어? 헉, 귀여워. 그치? 음.
음, 그러니까.
내일 어떻게 해, 오픈? 형도 있으면 현준이한테 맡겨.
혹시 나와 살면은.
아, 그 나가서. 어? 세차!
아!
<laughs> 아니, 이거 맞는 거야? 아, 아버님이셨구나. 어머, 웬일이야. 어머나. 응, 응. <laughs> 오빠가 들었다.
그것도 지금 존댓말.
음. 따뜻하다. 돈가스, 이준이가 좋아하는 스파게티. 우리 얘기하자. 아니, 아니, 이준이한테 한 건데. <laughs>
내 밥이야.
아니, 주려고 한 거야. 치.
이모 몇 살이야?
이모는 여덟 살.
음.
응? 아니, 칼은 아니. 너는 칼 아니.
몇 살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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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동.
이야기.
너무 이상해. <laughs> 내가 더 이상해. 나한테 안 어울리는 목티 입혀놓고서는.
그러니까 우리 진짜.
뽀뽀.
아빠.
뽀뽀.
너 입에 돈가스 소스 묻어서 안 해. 아야. 아.
이쪽 문도
그리고 이 주 걸리는데
어떻게 우리가 연구?
그거 할 때 그 안내 하, 하...
안녕하세요.
시작!
오.
발차기 쇼! 요!
대가! 아, 다시 다시 다시. 얼! 얼! 얼!
아이.
너무 잘해.
시작! 고맙습니다.
와! 최고! 아, 오늘 집에서 네, 집에서 밥 먹는데.
운동을 해볼까?
맛있겠다.
아니.
다 먹어. 음, 아, 음. 한이완이네. 멸치도 맛있어.
그럼 여기서 한 게 없네요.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음.
어?
에이.
뭐야?